자, 지금 이제 아침 지금 몇 시입니까? 8시고. 네, 아침 8시고요. 자, 저희는 지금 네, 10시부터 여기 현지 시간 10시부터 일단 웜업 투어를 시작을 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저희는 지금 달리려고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하고요. 자, 이제 좀 몸을 좀 풀면 조금 피곤함이 좀 덜 하겠죠. 자, 강규 선수 지금 배탈이 나서 지금 많이 먹지 못해요. 좀 괜찮아졌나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심해야 돼.
자, 저는 오늘 좀 칼로리 폭발입니다. 칼로리 폭발. 지금 시간을 이제 세나 블루투스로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올해 왔는데 올해는 투어도 참석하는데 어때요?
예. 아, 오늘 작년에는 부상이 있어서 못했는데 이번에는 투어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또 기분이 참 새롭고 좋습니다.
자, 조심히 타자고요.
알겠습니다.
조심히.
예.
네.
아, 숨만 쉬고 타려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때? 초원을 달리는 느낌이? 이런 데서 traction을 잡으니까 얘네들은. 여기는 인심이 나쁘지가 않지? 렌트바이크로 레이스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렌트바이크 아니고 지금 자기가 타던 바이크로 탄다고 하면 조금 더 편하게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알겠습니다. 힘이 많습니다. 오케이. 네, 지금 우리 같이 투어 나온 사람들입니다. 배탈이 좀 잠잠해졌으면 합니다.
못 먹는 것 같아 이거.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육회가 나와서?
그냥 가야 돼. 멈추면 안 돼. 걔 와서 물어.
잊어버렸어요.
자,
시브의 산에 묻고 왔어요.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그랬는데 그는 시비우에 와서 핸드폰을 묻어놨어요. <laughs>
상진 씨는 어땠어?
아, 핸들이 기가 막히게 딱 그 CTI 예, knee brace 딱 사이에 정확하게 딱 들어오더라고요.
이 부에 자, 상진 씨는 부상.
아, 예. 아.
Competitor goes alone. One qualification for.
From high school.